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건강에 관한 중요한 이야기, 바로 소화불량으로 시작된 췌장암의 경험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초기 증상. 소화불량. 43세의 한 여성은 처음에는 소화불량으로 생각했습니다. 일상 속에서 느끼는 소화 문제는 종종 지나치기 쉬운 증상입니다. 복통과 체중 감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자주 아프고 체중이 감소하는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이런 변화는 일상생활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진단 과정. 병원 방문. 증상이 계속될수록 문제가 심각해진 것을 깨닫고 병원을 찾았습니다. 검사 진행. 여러 진단 검사를 통해 췌장암이 발견되었습니다. 초기 증상이 단순한 소화불량으로 오해될 수 있어 조기 발견이 중요합니다. 췌장암의 특성. 위치와 기능. 췌장은 복부의 뒤쪽, 위와 십이지장 사이에 위치하며 소화효소와 인슐린을 분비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조기 증상. 췌장암은 초기 단계에서 증상이 거의 없기 때문에 침묵의 질병이라고 불립니다. 일반적인 소화불량, 복통, 체중 감소가 발생할 수 있으나 이러한 증상들은 다른 소화기 질환과 혼동될 수 있습니다. 유형. 췌장관 선암. 가장 흔한 형태로 췌장세포에서 발생합니다. 내분비 종양. 인슐린과 같은 호르몬을 생성하는 세포에서 발생하는 드문 형태입니다. 위험 요인. 흡연. 흡연은 췌장암의 주요 위험 요인 중 하나로 흡연자는 비흡연자에 비해 췌장암에 걸릴 확률이 높습니다. 비만. 과체중이나 비만은 다양한 암의 위험을 증가시키며 췌장암도 예외가 아닙니다. 당뇨병. 당뇨병이 있는 사람은 췌장암 발생 위험이 증가합니다. 특히 최근에 진단된 당뇨병 환자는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가족력. 가족 중 췌장암 환자가 있는 경우 유전적 요인으로 인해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예방 방법. 정기적인 건강검진. 조기 발견을 위해 정기적인 검진이 중요합니다. 특히 위험 요소가 있는 경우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 균형 잡힌 식사와 규칙적인 운동은 췌장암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과일, 채소, 전곡류를 포함한 식단이 추천됩니다. 금연과 절주. 흡연을 중단하고 음주를 줄이는 것도 췌장암의 위험을 낮추는 데 기여합니다. 진단 방법. 영상검사. CT, MRI, 초음파와 같은 영상검사가 주로 사용되며 췌장의 구조적 문제를 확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혈액검사. CA19-9라는 종양 마커가 췌장암 환자에서 증가할 수 있습니다. 조직 검사. 최종 진단을 위해 생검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췌장암은 치료가 어려운 질병이지만 조기 발견 시 생존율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건강 상태를 주의 깊게 살피고 이상 증상이 있다면 신속히 의료기관을 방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